안녕하세요. 파주 모먼트 가구 정매니저 호인아빠입니다. 소리가 잘 들리시나요? <laughs> 제가 오늘 뭐 라이브 방송 한다고 제가 예고를 해드렸고 지금 10시가 돼서 지금 라이브 방송에 불을 켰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마이크를 새로 했는데 잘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뭐 채팅으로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정말 굉장한 제품을 제가 갖고 나와 가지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해도 너무 이거는 뭐 금방 완판될 것 같아요. 잘 들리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 방송 그때도 항상 얘기했는데 방송은 유튜브로 다시 넘어갈 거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시고, 그 다음에 모든 제품은 지금 라이브 방송으로 구매하시거나 뭐 이렇게 구매가 하시는데 어떤 경우가 있냐면은 뭐 본인이 배송 기간이 내년이나 아니면 입주가 다음 달이고 두 달 후고 아니면 뭐 결혼식이 이사가 아니면 결혼식이 다음 연도인데 어떡하냐, 지금 사놔도 되냐. 근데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저희는 라이브 방송에 구매하신 분에 한해서는 모든 걸 구매하시고 원하는 날짜, 원하는 달, 원하는 시간, 원하는 대로 저희가 보관 후 저희가 배송을 처리하기 때문에 뭐 구매하신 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염려 마시고 몇 달 후건 저희는 배송을 갑니다. 그리고 저희가 월요일, 매주 월요일은 휴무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죄송한데 막 어렵게 걸음하셨는데 뭐 문이 닫혀 있으면 좀 저기 해가지고 저희가 월요일은 무조건 휴무니까 그때 좀 약간 걸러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오늘은 혜택을 드릴 건데 가격입니다. 코너 소파 가격. 이게 코너가 오닉스 원단이라 그래가지고요. 그때 내가 진짜 많이 판 280개 완판친 제가 제품 밑에 있는 건데 그 원단이랑 똑같고 오닉스 원단, 오코텍스 원단을 사용, 오코텍스의 그 기준에 적합하게 저희가 테스트 다 된 거고, 그 다음에 긁었을 때 그런 마찰 강도 그런 것도 뛰어나고, 그 다음에 발수 처리는 기본으로 다 돼 있고요. 그리고 뭐가 묻었을 때, 이물질 묻었을 때 물티슈나 물걸레로 깨끗이 완벽하게 저희가 닦아지고요. 그리고 구성 자체가 4인의 코너입니다. 3m에 2200, 3000에 2200으로 나온 거예요. 길이 가로가 전체적으로 3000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그러니까 코너 이쪽 부분이 앞으로 튀어나온 게 2200인데 이 코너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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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가 다 떨어지는 부분이라 코너가 일로 가고 이게 일로 오면 코너는 마음대로 사시면서 바꿀 수가, 원하는 위치에 바꿀 수가 있어요. 그거는. 그리고 헤드레스트 기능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너까지도 완벽하게 헤드레스트 기능이 다 돼 있습니다. 5개가, 무려 5개가 장착이 돼 있고요. 앉았을 때의 텐션이나 그런 소프트감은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위에가 소프트 폼으로 돼 있고, 그래서 정말 편하게, 위에 맨 위에 부분은 약간 소프트하게 쫙 잡아주는 느낌? 너무 좋고요. 그리고 밑에 딱 앉았을 때 딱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약간 하드 폼으로 돼 있기 때문에 웬만큼 들었다 딱 멈춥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저희가 이게 품평회라 그래요. 페르모사 정품이에요. 페르모사 정품인데 품평회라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물건 만들었을 때 그 시제기로 맨 처음에 만듭니다. 그래서 7조를 완박스로 돼 있는 거예요. 풀리지도 않은 완박스가 7조가 있는데 그걸 제가 오늘 제가 잡아 와가지고 제가 딱 전국에 딱 7세트만 있는 거 신제품으로 나온 거예요. 그걸 제가 딱 7조만 제가 할 거예요. 이렇게 제품, 예, 코너 저도 야심차게 해가지고 가격 때문에 더 놀라실 건데 내가 발표를 할 건데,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내로 방송을 보시고 오늘 내로 구매를 하시는데, 구매 방법은 밑에 제가 써놨어요. 제 핸드폰 번호나 아니면 여기 댓글이나 쪽지로 아니면 매장 전화번호로 하시면 되는데, 예, 그거는 그 쪽지나 그 밑에 뭐 댓글에 다 써 있어요. 제가 제 번호 같은 게. 그리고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오늘 내로 사시는 분에 한해서는 천연 원목 사이드 테이블입니다. 여기가 책꽂이가 이렇게 돼 있고, 예, 이렇게 책꽂이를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라운딩 처리돼 있고, 천연 원목에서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옆에 보시면은 보이실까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쏙 들어가죠. 다리가 Z자로 됐기 때문에 안쪽으로 쏙 들어가는 그런 느낌. 그래서 이게 뭐가 좋냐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렇게 해서 뭐 독서를 하거나 핸드폰을 보면 안 되지만 <laughs> 핸드폰을 보거나, 그리고 간단하게 라면이나 식사 간단하게 드시게끔 이게 간단하게 놨고 라운딩 처리돼 있고, TV 시청을 하시면서 간단하게 뭘 하실 수도 있고 뭘 잠깐 드시면서 저도 뭐 사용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천연 원목을 해가지고 이거를, 예, 오늘 사신 분에 한해서는 무조건 저희가 한 개씩 저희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거나 이것 또한 옆에다 놓으시고 이렇게 옆에 사이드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옆에 놓으시고, 그리고 여기가 둥글둥글하게, 그러니까 팔걸이 부분이 둥글둥글하게 이렇게 다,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템퍼, 그러니까 그런 느낌으로 요새 한참 유행하는 그 어디 모 회사의 그걸 디자인 그대로 딴 거예요. 이거를 여기가 주름지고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주름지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왕박스다 보니까 약간 눌림은 있는데 이렇게 박스로 이렇게 눌린 완박스예요. 그래서 눌리는 경우인데 그거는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여기 팔걸이 부분 약간 주름이 가는 건 당연한 거고, 예, 그게 본 제품도 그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 라운딩 처리 두툼하게 잘 돼 있고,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4인용에 3000에 4인용 사이즈에 무조건 다 들어가는 구조 돼 있고, 여기서 가격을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가격은 제가 50% 이하로 제가 해드린 게 맞습니다. 다 290에서 300 이상 다 판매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오늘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145만 원입니다. 145에 사이드 테이블 제가 서비스로 갈 거고, 사은품은 저희가 드릴 거고요. 그리고 145에서 배송비는 인근, 서울, 김포, 일산, 파주, 인천까지는 저희가 5만원을 배송비로 잡혔고요. 그 위에 수도권은 뭐 5만원에서 조금 더 나갈 거고, 그 밑에 지방은 조금 더 나갈 거예요. 그래서 그 밑에 지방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협의를 통해서 전화 상담을 통해서 그 배송비를 책정을 하겠습니다. 잊지 마세요. 145만 원입니다. 어떤 제품도 오닉스라는 원단을 따라갈 수는 없고요. 페르모사 정품이고요. 페르모사 인터넷 들어가시면은 오닉스라는 원단에 대한 모든 정보가 거기에 꽉 차 있습니다. 너무 좋은 원단이고요. 내가 정말 많이 파는 제품이 오닉스 원단입니다. 요즘 뭐 4세대, 5세대를 넘어서 이렇게 나온 원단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많이 주문이 바로 그냥 완판될 것 같아요. 이 제품 자체가 이 금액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145만 원이고요. 배송비 별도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이들 오셔서 하고요. 그리고 주중에 오셔도 너무 좋은 제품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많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뭐 저희는 뭐 침전을 앞세워서 <laughs> 무조건 공격적으로 물건 파는 데가 아니고요. 천천히 그러니까 설명을 해드려 가면서 모든 제품을 뭐 조목조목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항상 매장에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많이 구매하셔도 좋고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파주 모먼트 가구 호인아빠입니다. 감사합니다.